반갑습니다. 친절한 토토로입니다. 9월 8일 수요일 <clears throat> 오늘도 두 조합 준비해봤고요. 일단 첫 번째 조합이 요코하마와 요미우리 경기 7.5 언더, 그 다음에 SSG하고 LG, LG 승 이렇게 선택했고요. 이 조합 같은 경우에는 세이부하고 소프트뱅크인데 소프트뱅크 승, 그 다음에 두산과 키움 경기 두산 1.5 핸디 승 이렇게 갔습니다. 그럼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요미우리하고 요코하마 경기인데요. 요미우리는 야마구치 선수 나오고 요코하마는 오누키 선수 나옵니다. 보시면은 야마구치는 이번 시즌 2승 3패 2.95의 방어율, 다음 요코하마 만나서 1승 1패 3.38의 방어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8월달에 8월 20일날 요코하마 원정에 가서 5이닝 3실점을 했고요. 그 다음에 8월 27일 주니치 원정에서 2이닝 동안 4실점을 했습니다. 그 뒤로 3월 이제 9월달에 9월 2일날 야쿠르트 상대로 7이닝 1실점하면서 호투를 보여줬고요. 이제 오누키 선수도 8월달에 좋았고 6.2이닝 1실점, 6이닝 2실점, 그다음 9월달에 6이닝 1실점 굉장히 호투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두 팀이 이제 선발 투수는 일단 좀 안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제 타자가 관건인데요. 타자는 사실 요코하마가 정말 좋습니다. 최근 5경기 대부분 3할대 이렇게 상위 타선이 거의 3할대를 이루고 있는데, 최근 5경기 좀 요코하마 좋고, 그다음 요미우리 같은 경우에는 요미우리도 마찬가지로 상위 타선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득점과 연결시키지 못해서 이제 조금 아쉬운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두 팀이 이제 타선은 굉장히 좋다. 그래서 오늘 7.5 언더가 사실 조금 위험해 보일 수 있는데, 이런 거 꼭 오버를 가면은 반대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느낌적인 좀 느낌을 넣어서 7.5 언더를 선택해 봤습니다. 다음은 이제 소프트뱅크하고 세이부인데요. 이제 소프트뱅크는 센가 선수 나오는데, 센가 선수 이번 시즌 4승 1패 3.81의 방어율, 그 다음에 닐 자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1승 5패 4.71, 그 다음에 소프트뱅크 상대로 1승 1패 4.15의 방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닐 선수가 저는 경기를 좀 여러 번 보긴 했는데, 공이 좋을 때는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안 좋을 때는 굉장히 좀 안 좋다라고 볼 수 있는데, 최근 경기만 봐도 보실 수 있습니다. 지바롯데 상대로 5.2이닝 동안 5실점, 그다음에 소프트뱅크 상대로 7이닝 동안 5실점, 그다음에 지바롯데 상대로 3이닝 동안 3실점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도 한 5이닝 기준으로 잡으면 그래도 한 3, 4실점을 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고요. 반대로 센가 선수 같은 경우에는 8월 달에도 굉장히 좋았고요. 6이닝 동안 0실점, 7이닝 0실점, 그 다음에 9월 달에 7이닝 2실점, 이렇게 굉장히 좀 좋습니다. 센가 선수가 이제 세이부 상대로 좀 방어율이 괜찮은데요. 근데 이게 또 숨어있는 또 그게 있습니다. 보시면 센가 선수로 좋았던 선수들이 뭐 겐다, 뭐 나카무라, 토노사키, 구리야마, 야마카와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좀 상대 타율이 좋은데도 방어율이 좋다는 거는 위기 관리 능력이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겠고, 그만큼 소프트뱅크가 좀 내야 수비가 괜찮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 이제 닐 선수 상대로 좋았던 선수는 마키하라, 미보리, 야나기타, 쿠리하라, 데스파이네, 나카무라 거의 대부분 좋았습니다. 1에서 6번 타순까지는 굉장히 좋았다. 그래서 오늘 하위 타순에서 그냥 뭐 번트라든지 그렇게만 좀 잘 해주면 오늘 경기 쉽게 가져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프트뱅크의 승리를 선택을 했죠. 다음은 이제 키움과 이제 두산 경기인데요. 키움에는 김동현 선수 나오고 이번 시즌 0승 2패 4.08의 방어율, 거의 이제 불펜에서 활용되었던 선수라고 볼 수 있는데 최근에 선발을 좀 뛰었습니다. 8월 11일 6이닝 동안 3실점, 5이닝 1실점, 5이닝 6실점 이렇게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산의 미란다 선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최근 7이닝 동안 0실점, 9이닝 동안 0실점. 근데 키움 상대로는 사실 조금 안 좋은 기록들이 많아요. 0승 2패인데 2.37의 방어율을 보여주고 있는데도 0승 2패다. 그 말은 즉 이제 미란다가 어느 정도 2, 3실점에서 막아줬는데 좀 타선이 따라주지 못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오늘 두산의 마이너스 1.5 핸디승을 갔잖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정수빈 선수도 복귀했고 김재호 선수도 복귀했고, 그 다음에 최근에 양석환 선수 좋고요, 김지한 선수 좋고, 그다음에 페르난데스 선수가 좋다. 그래서 오늘 조금 타선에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보여지고요. 반대로 키움 같은 경우에는 미란다 선수로 좋았던 선수가 크레익, 송성문, 박동원, 이지영, 전병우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사실 들어선 타석이 많지 않기도 하고, 또 미란다 선수가 오늘 조금 두산 타자들이 초반에 조금 득점만 내준다고 하면은 멘탈 충분히 잡고 오늘 경기 최소 2실점에서 3실점에서 좀 틀어막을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두산의 마이너스 1.5 핸디승 좋아 보이고요. 이제 마지막 경기입니다. 이제 LG하고 SSG 랜더스 이제 신세계 경기인데요. LG는 임찬규 선수 이번 시즌 1승 4패 4.46의 방어율, 그 다음에 SSG 상대로 1승 0패 1.29의 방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건 좀 의외라고 좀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신세계는 최민준 선수 나오는데 2승 1패 5.69, LG 만나서 0승 0패 5.405의 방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뭐 최근 경기 보시면 좀 최민진 선수가 좀 갈팡질팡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대량 실점하는 모습 보여지고요. 그래서 오늘까지는 좀 선발 기회를 좀 주어지는 것 같고요. 반대로 임찬규 선수는 이제 좀 노련미가 있는 선수긴 한데 좀 공이 날리는 날에는 좀 굉장히 많이 날립니다. 그래서 조금 오늘 볼넷만 좀 남발하지 않는다고 하면 오늘 경기 충분히 퀄리티 스타트 가능할 거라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LG도 사실 복귀 선수가 많아요. 뭐 채은성 선수, 그 다음에 김민성 선수 이렇게 좀 복귀 좀 많이 했고요. 그래서 오늘 좀 타자 라인업을 꾸리는데 좀 카드가 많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SSG는 뭐 거의 늘 나오는 선수들만 나옵니다. 그래서 임찬규 선수로 좋았던 고종욱, 최정, 최주환, 그다음에 최항, 이재현, 최지훈인데 사실 임찬규 선수 상대로 대부분 상대 타율이 좋아요. 좋은데 저는 이게 왜 1승 0패 1.29의 방어를 나타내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조금 볼넷만 조금 잘 관리해준다고 하면은 LG 타선의 힘에 입어서 저는 큰 기대는 안 할게요. 5에서 6이닝 정도 만약에 던진다고 하면 최소 한 3에서 4실점은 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고, 그게 아니라면 이게 만약에 한 3이닝 안에 3에서 4실점을 해버리면 오늘 경기 좀 힘들 거라고 보여집니다. 왜냐면 좀 LG가 이제 이름값에 비해서 너무 도깨비 타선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4경기 중에서 가장 좀 위험해 보이는 거는 조금 LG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저의 픽은 변함이 없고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내일 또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